안녕하세요. 양치의 싹카탐구 생활입니다. 저희가 저번에 카를로스 사인 이벤트 정말 생각보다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고르느라 정말 애를 먹었어요. <laughs> 싸카리님이랑 저랑 몇 시간을 이거를 읽으면서 누구를 줘야 되나 정말 많이 고민을 했는데 주관적으로 <laughs> 평가를 해가지고 골랐거든요. 근데 도저히 한 명만 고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축구공을 세 분한테 드리려고 하거든요. 나머지 한 분은 이제 대상 그래서 사인을 드릴 거고, 여기 앞에 있는 사진, 제가 이거 저번에 싸카리님이 설명을 안 해주셔가지고 그냥 일반 사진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레알 마드리드에서 발행됐던 엽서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정말 대단한 소장품인데 이것까지 같이 주신대요. 댓글을 읽어보고 이제 발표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축구공 당첨자부터 제가 한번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네, 닉네임은 레알 골수팬. 이름부터가 골수팬인 것 같아요. <laughs> 우와, 호베르토 카를로스 사인이라니 덜덜하네요. 당시 호베르토 카를로스 하면 키 작은 브라질의 수비형 마라도나가 떠올릴 만큼 축구로 갈락티코 시절 당시 레알 팬들의 눈을 호강시켜줬죠. 한때 호베르토 카를로스의 UFO슛을 보고 나서 돈도 얼마 없는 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카를로스 유니폼을 구매하고 낡은 축구화를 신고 학교 운동장을 누비면서 내가 마치 카를로스가 된 마냥 코너킥, 프리킥이라는 프리킥은 제가 다 정료했던 기억이 있네요. 갈락티코 시절 레알에 죽고 살던 저의 학창시절 추억을 함께할 호베르토 카를로스 선수의 사인을 꼭 얻고 싶네요. 유유. 저희가 이걸 보고서 정말 골수 팬이구나 느꼈어요. 그래서 이분은 안 드릴 수가 없다 해가지고 축구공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축구공 당첨자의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개인적으로 너무 재밌어서 뽑았어요. 닉네임부터가 커피 팔아요. <laughs> 닉네임부터가 뭔가 심상치 않은데요. 02년 신입생이었고 대학교에서는 학과별 축구 대항전이 열렸는데 예비역 4학년 선배는 자기가 카를로스라며 계속 UFO 슈팅을 때렸다. 1학년 우리는 군대도 가기 전 분데스리가를 미리 접했고 카를 선배에게 패스만 해야 했다. 카를로스라면서 왜 맨날 포지션은 호나우도였는지 크크. 아직도 귓가에 그 선배의 목소리가 들린다. 야, 공 뒤로 빼라고. <laughs> 아, 진짜 이분 너무 웃기셔가지고. <laughs> 사연이 너무 재밌으세요. 지금 이 사연에서 이 억울함이 느껴져요. 그래서 이분도 저희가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축구공 당첨자의 사연을 읽어봐 드릴게요. 이분은 정말 카를로스 선수를 사랑하기도 하고 저희 싸카리TV에도 애정이 넘치시는 분이에요. 닉네임은 장보성님. 안녕하세요, 싸카리TV. 저는 어릴 때 본 라울과 호베르토 카를로스 선수가 너무 좋아서 그 이후로 쭉 레알의 팬이 된 16년차 마드리디스타입니다. 카를로스는 레알 팬으로서 잊을 수가 없죠. 로스 블랑코스의 일원으로서 폭발적인 스피드와 칼같은 킥력으로 왼쪽 측면을 지배했던 호베르투 카를로스 선수 정말 좋아했어요. 그래서 카를로스 선수의 유니폼도 구매했고요. 특히 카를로스의 크로스와 지단의 발리슛으로 챔피언스 리그에서 우승한 장면은 아직까지도 가장 좋아하는 장면입니다. 또 카를로스 하면 떠오르는 UFO슛. 축구해본 사람치고 그 슛 도전 안 해본 사람이 있을까요? 카를로스 선수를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저에게 이런 이벤트는 너무나도 사랑입니다. 카를로스 선수의 뒤를 이어서 같은 국적의 마르셀루 선수가 그 역할을 정말 잘 소화해 주었고 지금은 또 다음 세대가 나오고 있네요. 레알의 100년 역사를 들으니 막 떠들고 싶어요. 네이버 뉴스 보다가 처음 접한 채널인데 너무 유익한 것 같아요. 어서 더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축구의 과거사는 알기가 쉽지 않은데 싸카리와 양치가 자세하게 설명 잘 해주셔서 많이 배우고 갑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항상 좋은 방송 부탁드려요. 호베르투 카를로스 선수의 유니폼이 있는데 유니폼과 같이 걸어두면 정말 큰 추억이 될 것 같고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할라 마드리드 하트, 싸카리TV 하트. 이분 정말 애정이 너무 느껴지지 않습니까? <laughs> 저희가 안타깝게도 그 선수 유니폼 옆에 사인을 두시지는 못하더라도 옆에 <laughs> 축구공을 놓고 좀 뿌듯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대망의 이 카를로스 선수의 사인과 엽서. 도대체 누가 이 대상의 주인공이 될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저희가 정말 정말 고심을 많이 했는데 이분은 글 길이도 정말 길고 카를로스 선수에 대한 뭐 애정과 뭐 축구에 대한 애정, 그리고 뭐 싸카리TV도 당연히 정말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 닉네임 오상현님, 안녕하세요 싸카리님 그리고 양찌님. 저는 축구를 정말 좋아하는 중학교 2학년 학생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접하게 된 계기는 네이버 스포츠 1면에 이 영상이 실려서, 그것도 제가 평소에 관심 있게 보던 싸카리님의 영상이어서 들어와 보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보니 싸카리님께서 댓글을 통해 제가 좋아하는 호베르투 카를로스 선수의 친필 사인을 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이 댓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희 부모님이 축구를 좋아하셔서 어려서부터 축구를 좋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축구를 보는 것도 좋아하게 되고 자연스레 제 꿈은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지금은 축구선수라는 꿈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축구를 사랑하고 축구를 좋아하는 축구인이라는 점은 틀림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축구선수는 호날두 선수입니다. 키도 크고 골도 잘 넣고 잘생기기까지 해서 저의 마음을 빼앗아 갔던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호날두 선수 때문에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레알 마드리드를 좋아하게 되었고 그 후 레알 마드리드의 역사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습니다. 영상에서도 말씀하셨듯이 레알 마드리드가 갈락티코 1기를 출범할 때 지네딘 지단, 루이스 피구, 라울, 그리고 영상에서 소개하신 페르난도 모리엔테스 등 여러 유명 선수들과 함께 호베르투 카를로스 선수를 영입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보기 전 제가 아는 호베르트 카를로스 선수는 그저 공격적인 풀백, 프리킥 잘 차는 선수일 뿐이었는데 이 선수가 갈락티코 1기 선수라는 것을 알게 된 후 저의 관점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공부를 하던 중에 아주 오래전 선수인 디 스테파노, 마에스트로 지단 등 여러 선수에게 흥미를 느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유니크한 플레이를 하던 호베르투 카를로스 선수가 저에게는 아주 흥미롭게 느껴졌습니다. 특히 제가 호베르트 카를로스 선수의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심한 오버래핑은 호베르트 카를로스 선수의 주특기라고 할 만큼 빠른 주력과 강한 슛 파워, 그리고 놀라운 프리킥 능력은 저를 매료시킬 만큼 놀라웠습니다. 제가 호베르트 카를로스 선수에게 더 흥미를 느꼈던 부분은 바로 모두가 인정할 만한 1997년 트루누아 드 프랑스 개막전에서 프랑스를 상대로 UFO 슛을 날린 프리킥이 제가 호베르트 선수의 장점이라 생각했던 슛 파워와 놀라운 궤적이 만나 절묘하게 골로 연결된 모습의 영상을 보면서 더욱 흥미를 느끼게 되었고 직접 따라해보고 싶은 마음에 학교 운동장에서 프리킥 연습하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이때부터 호베르트 카를로스 선수를 정말 좋아하고 존경했던 것 같습니다. 비록 제가 호날두 선수의 흥미를 느껴 레알 마드리드라는 팀을 좋아하긴 했지만 지금은 호베르트 카를로스 선수에게 많은 흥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역대 축구선수 베스트 11에 들어갈 선수, 풀백이지만 윙포워드보다 더 무서운 공격력을 보여준 최고의 오버래핑 능력을 가진 풀백, 그 누구보다 무서운 프리킥 능력을 가진 선수인 최고의 풀백 호베르트 카를로스 선수의 친필 사인을 가지고 싶습니다. 이상 제 글 읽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제가 좋아하는 축구의 역사를 지키시는 사카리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사카리님과 양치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정말 길기는 하지만 그 안에 정말 자기가 축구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이거에 대한 애정이 너무 잘 담겨 있어서 저희가 정말 감동을 받으면서 읽었던 리플이에요. 이분께 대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지금 당첨되신 분들은 저희가 개인적으로 저희 PD님께서 그 댓글에다가 리플을 달아주신다고 하니까요. 그쪽으로 메일 보내주시면 저희가 확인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사카리님께서 이런 이벤트를 가끔씩 해주실 거라고 해요. 그때마다 참여 많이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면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양치가 축구 전문가가 되는 그날까지 양치의 싸카탱고 생활은 계속된다. 쭉!